이 작품의 제목은 정의의 가족입니다. 그 정의를 실천하는 전당, 곧 그 검찰청에 국민을 상징하는 가족을 초대하는 그러한 설정을 가지고 작업을 했고요. 사랑합니다.
제 작품을 제가 민원실에 걸고 싶었던 이유는 제 작품과 제가 추구하는 어떤 세계와 상당히 유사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
굉장히 우연하게 제가 이렇게 큰 작품을 하게 된 게 이 로비에 또 이렇게 걸리게 돼서 굉장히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. 그리고 제가 제 작업실에서 작품을 했을 때는 항상 크기가 이거에 뭐 한 10분의 1 정도도 안 되는 것도 굉장히 크다고 느꼈었는데 어쩌다 보니 4.5m의 작품을 하게 됐어요.
작품의 크기가 무척 큰 편이고 옆으로 가로로 길다 보니 작가님께서 작품 활동을 하시면서 많이 좀 힘드셨습니다. 시간도 오래 걸리셨고, 그리고 현재 작품은 그 물감이 이제 다 마른 상태여서 여기에서 작가님께서 나중에 추후에 조금 더 투명한 물을 표현을 추가로 하실 예정이십니다. 네, 보고 계신 작품은 김시찬 작가님의 행복한 가족입니다. 그래서 검찰청 직원 또 그리고 방문하시는 민원인들의 가족, 그분들에게 보호받는 저희 검찰의 이미지와 함께 행복함을 앞으로 추구하실 수 있기를 바라는, 기원하는 그런 작품 되겠습니다.
항아리라는 게 담다라는 의미가 있어서 이렇게 부모님이 아이들, 자식을 위해서 어떤 장에 뭐 된장, 고추장 이런 것을 담아서 아주 이렇게 몇 년 저기 한 다음에 이렇게 먹이는 어떤 의미로 해서 담는다라는 어떤 의미에서 이 그림을 참 이렇게.
저기 제주도에 이중섭 미술관이라고 있는데 그 밑에 이중섭 창작 스튜디오라고 작가들 머물러 수 있는 스튜디오가 있거든요.
제가 오늘 소품이 돼서 나왔네요. <laughs> 제가 눈을 좀 다쳤습니다. 근데 이 다친 자체가 그냥 자연스럽게 이 그림을 설명하는 소품이 되네요.
여기서 검찰청에 들어간다고 해가지고 그 작품 구상을 뭘로 할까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. 근데 보니까 검찰청 생각하면은 청렴, 결백, 그 청렴함과 맑은 이미지, 그게 꼭 필요하다고 생각했어요. 그래가지고 전체적인 형상을 물의 이미지를 표현하고 그 맑은 이미지, 청렴한 이미지를 하려고 하니까 물을 형상화해서 만들게 됐어요.
이 작품에 하는 거는 그냥 이게 저한테 뭐 대부분의 작가님들이 그러시겠지만 그냥 특별한 일이 아니고 그냥 일상이거든요. 작품이 뭐 일상으로 작품을 하는 건데 이거 제목이 이 작품 제목이 070416이에요.
해교에서 작업을 하면서 물고기 작업을 하고 있거든요. 왜 물고기냐면 지금 여기서 보시는 바와 같이 다 작은 물고기들이잖아요.
보시다시피 이 작품은 산수화입니다. 제일 고루한 그런 것 같은 그런 그림인데요. 사실 제가 그림의 시작이 전통 산수화부터 작업을 시작을 했습니다.
저는 이제 송파에 산 지가 25년 가까이가 됐습니다. 그래서 제2 고향이나 다름없는데 이 작품은 10년 전에 송파에서 그렸던 작품이거든요.
사실 저는 산수자연이 친근하다기보다는 도시 공간에서 한 30년 이상을, 사실 한 곳에서 한 30년 이상을 살았거든요. 그러면서 사실 그 공간이 변해가는 과정, 그런 걸 보면서 단순하게 공간이 그냥 이렇게 존재하고 있다기보다 어떤 사람이 사느냐, 그리고 그 사람이 어떤 사고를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공간이 굉장히 많이 바뀌잖아요.
이현열 작가님의 여름 강변은 자연에 순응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수평적인 구도에서 편안하게 보실 수 있도록 만든 작품입니다.
제 작품 제목은 쉬어가고 싶은 마음인데요. 이 촬영지를 보시면 여기 이곳은 하와이입니다.
요 시리즈는 제가 이제 뭐 여러 가지 시리즈들이 있는데 제가 2006년도, 7년도 그때 작업했던 작업이 네.